혹시 지금 빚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나요? 숫자에 불과한 빚이 당신의 마음까지 짓누르고 있다면 이제 영적인 힘으로 그 짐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. 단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빚은 당신의 부족함이 아닌 경험임을 인정하세요. 빚은 당신을 망치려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새로운 지혜를 배우게 하려는 영적인 스승입니다. 빚이 있는 나를 비난하지 마세요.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이 배움을 받아들이세요. 두 번째, 당신의 믿음이 돈의 흐름을 만듭니다. 나는 빚쟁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에너지가 돈을 막아버립니다. 대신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 자격이 있어. 돈은 나에게 흘러들어 온다라고 믿으세요. 당신의 잠재의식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길 겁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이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세요. 숨 쉴 수 있는 공기, 따뜻한 물 한 잔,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. 빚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을 때 당신의 에너지는 풍요롭게 변하고 빚의 무게는 점점 가벼워질 겁니다. 감사는 가장 강력한 정화의식입니다. 이제 빚이 아닌 당신의 빛나는 삶에 집중하세요. 당신의 영혼이 자유로워질 때 당신의 삶도 풍요로워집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